내 기도의 밀도를 높여라. 밀도란 빽빽한 정도를 말해요. 기도의 밀도는 두 가지입니다. 먼저 촘촘하게 기도해야 합니다. 성경에서 요구하는 기도의 방식은 쉬지 말고 항상 깨어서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아침 새벽은 물론 밤이 새도록 기도하셨고 틈만 나면 한적한 광야에 가셔서 기도하셨죠. 그러나 한국교회는 이런 기도 방식을 새벽 기도에 나와 10여 분 기도하는 것으로 대신했으니 무슨 기도의 능력과 응답이 내려오겠어요. 또 다른 기도의 밀도는 집중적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전심으로 기도하라고 명령하고 있죠. 마음을 쏟아가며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교인들은 자신들의 기도 내용을 한 바퀴 열거하는 기도를 하거나 출처를 할 수 없는 방언 기도를 하면서 꾸벅꾸벅 졸기 일쑤예요. 이런 기도 방식을 하나님이 기뻐하셨으면 한국교회가 이렇게 무능하고 무기력한 믿음으로 속수무책으로 무너지고 몰락하겠어요? 지금이라도 성경으로 돌아가서 쉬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전심으로 성령의 내주를 간구하는 습관을 들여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동행하는 삶을 회복해야 해요. 그 길만이 우리가 사는 유일한 길입니다.